이천이십오 년 세상을 지배하는 세계 최고 부자 탑 오와 전 세계가 주목한 치킨집 회동의 주인공들. 이들이 가진 돈의 규모는 상상 그 이상입니다. AI 황제 젠슨 황과 이재용, 정의선. 이들의 깐부 동맹이 과연 일론 머스크의 왕좌를 위협할 수 있을까요? 지금 재산 서열을 공개합니다. 먼저 불타오르는 AI 붐의 최대 수혜자 젠슨 황. 엔비디아 주가 폭등으로 자산은 약 천칠백육십억 달러.
엔비디아 씨이오 웨이저자 티에스엠씨 회장과 빨간색 유니폼을 입고 함께 경기를 지켜봅니다.
이제 세계 부자 순위 탑 텐에 안착했습니다. 그의 힘은 곧 AI 미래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투톱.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약 백육십일억 달러. 정의선 현대차 회장은 약 오십육억 달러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죠. 이 세 거물이 합친 기술 동맹의 가치는 그 어떤 자산보다 무겁습니다. 이들이 넘어서야 할 진짜 거물들입니다. 오 위 명품 제왕 베르나르 아르노.
L V M H, which owns an empire of seventy-five coveted brands, including Louis Vuitton, Christian Dior, and Sephora.
엘브이엠에이치 그룹 자산 약 천팔백십삼억 달러. 젠슨 황과 팽팽한 부의 제왕입니다.
That gap is wider than last year, when he outpaced
사 위 클라우드 시장의 조용한 거인 래리 엘리슨. 오라클 창업자 자산 약 천팔백칠십억 달러.
Be successful as a small company doing the same thing everyone else is doing.
오랜 기간 왕좌를 지켜온 숨겨진 실력자입니다. 삼 위 우주를 꿈꾸는 제프 베이조스.
전에 결혼 생활을 청산한 뒤 방송인 출신 산체스와 약혼했습니다.
아마존과 블루 오리진의 창업자, 재산 약 이천삼백십억 달러.
채널A 뉴스 만끽합니다.
그의 야망은 지구를 넘어섰습니다. 이 위 에이아이로 부활한 마크 저커버그.
In the twenty-first century, we can say that we've been privileged to see some of the greatest companies to connect the world and take us to the future, and still made time.
메타의 혁신으로 자산 약 이천삼백십억 달러. 소셜과 에이아이를 모두 지배합니다. 일 위 마침내 압도적인 일 위. 일론 머스크.
In the life of Elon Musk.
테슬라, 스페이스X, 엑스에이아이를 이끄는 그의 자산은 무려 약 삼천칠백억 달러 이상.
Early bird. While most of us are still rubbing the sleep from in the life of Elon Musk.
젠슨 황 동맹의 재산을 모두 합친 것보다도 더 많습니다. 그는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부의 축적을 이루어냈습니다.
Is ahead. But what really sets Musk's mornings apart is his non-negotiable ritual.
탑파이브의 압도적인 지배력과 AI 깐부 동맹의 강력한 잠재력. 과연 이 만남이 세계부의 판도를 뒤흔들 수 있을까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젠슨 황 동맹이 성공할지 일론 머스크의 독주가 계속될지 궁금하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다음 미래 경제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채널 고정.